位特别嘉宾，还有我们这位歌手来自于中国，我们的新品精华喷雾推出，我们掌声欢迎，大一点掌声欢迎，来自于中国、韩国掀起韩国热潮的歌手黄致列。 네, 안녕하세요, 황치열 씨. 드려야죠.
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황치열입니다. 大家好，我是黄致列。 네.
그 여기 보시면 많은 중국 팬들도 와서 계시는데요.
네네. 예.
어, 간단하게 중국어로 인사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네. 뭐, 你们欢迎来到韩国，啊，见面很开心，啊，很开心，你很开心吗？我也很开心啊。你们辛苦来到韩国，啊，이렇게 만나 뵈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. 见面很开心。
看到我们黄致列脸上满脸都是笑容，肯定是大家都是同样的心情，对不对？
嗯。对。
황치열 씨 요즘도 중국에서 인기가 엄청나다고 말씀을 들었는데요.
네네. 네.
어, 제 점점 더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네. 오늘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, 어, 너무 재미있게, 즐겁게, 어, 노래하고 있습니다. 네.
刚问了我们黄致列，他在中国是非常非常的热，是不是？帅的秘诀在哪里？对不对？
음. 他们给我爱，我越来越懂你。 <laughs> 네.
아, 오늘도 워낙 잘생기셨는데 오늘도 더 멋있어 보이는데 특별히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예. 어, 뭐, 이렇게 또, 이렇게 왔으니까, 뭐, 이렇게, 우리 제품들, 어, 어, 써보면은, 요새 좀 많이 건조하잖아요. 또 여름철이었다가 또 이제 건조해지는 그런 이제 계절에 돌입을 했는데, 어, 이런 에센스 같은 거라든가, 아니면 미스트, 이런 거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수분감 있는 피부를, 어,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啊，我刚刚<laughs> 괜찮습니다.
너무 길었나요? 네, 좋습니다. 아, 넘기대는.
최대한 잘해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对，啊，我刚刚有问到我们黄致列，他哦本来就很帅，但最近感觉他的皮肤状态越来越好。那么他的秘诀在哪里呢？啊，黄致列偷偷的告诉我了一下，大家有没有听到？他说最近天气非常的干燥，这样的话肯定要需要一定的可以补充水分的产品。
네.
那么左边还有右边都是这样的好的产品。
어, 요비. 어, 네.
今天主推的还是我们的精华喷雾，通过我们精华喷雾可以保持水润皮肤，而且又可以锁水。对，这是它的秘方哦，大家要记住了。
음, 그 수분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, 피부에. 네, 그래서 이제 어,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사용하다 보면은 피부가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. 음,
对，黄主任说了，其实补充水分是最重要的，通过各种各样好的产品，可以保持住你皮肤的这种水分，可以永葆年轻。
음, 特别중요하고. 네.
이어서 저희가 어, 황치열 씨와 함께 제품 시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那么我们现在来做一下新产品展示。医美医美精华水油分离的，那么在使用之
어, 션치. 어?
对使用之前要摇均匀，然后呢，
黄色。<laughs> 네. 갑자기 노란색이 되네, 이렇게 흔드니까.
没有，然后呢，通过这种喷雾，然后轻轻点，可以试一下吗？对，太阳又可以喷。
아, 特别好香。
它最大的特点是可以锁住水分，不会让这个水分流失。这样长时间的话也会让皮肤保持。
너무 가까우면 안 되거든요, 이렇게.
不能太近了，要保持一定距离。
예. 어.
这是正确的使用方法，大家都记住了吗？
네. 아, 좋네요. 아, 좀 좋아졌나요? 피부가 좋아 보이나요? <laughs> 네.
<laughs> 感觉现在气色更好了，是不是？
시야. 어, 별로 대답이 없는데요. <laughs> 시부시야. 네, 맞습니다. 네. 네. 네, 이렇게 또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감사하고, 어, 또 이렇게 얼굴 보니까 너무 좋네요. 네. 네, 你们听不懂？不好意思，我的中文一点点。
对啊，这样大家发现我的重要性是不是？需要我在旁边给做一下翻译。
네, 그렇습니다. 네.
对，黄哲也说有大家在，然后有粉丝这种关心，再加上我们这样好的产品，可以让他保持这种很好的状态。
음.
那么像，嗯，다음은 저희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.